그 분야에 능통한 우리 아켄 컴퍼니 입사 전문 직원이 있습니다. 예전 고객님의 IT 회사에 입사해서 상사를 이직하게 만든 화려한 경력의 소유자죠. 그 상사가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거든요. 하루 종일 따라다니면서 귓가에 불경을 외워대서 짜증나게 만들었죠. 종교를 건드린 건 대단한 감각이었습니다. 종교는 국가 간의 전쟁도 일으키는 매우 민감한 사안이거든요. 저희 회사에서 자신있게 추천하는 베스트 직원입니다. 어떻게 고용하시겠습니까?
그만, 헛소린 충분히 들은 것 같다. 일해야 돼. 그럼 이만. 중요한 일로 아주 바쁘단 말이야. 이리 줘. 아!
어머나.
왜 그런 거야? 도대체 왜? 괜찮아. 울 필요는 없어. 아, 그래, 안 울 거야. 난 다 자란 어른이잖아. 아니 뭐 솔은 다 없어졌지만 그게 뭐 울 일이야? 아, 울긴 왜 울어?
여기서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우리 게임이나 할까? 웃긴 표정 짓기. 웃긴 표정. 요렇게도 웃기네. 웃기다. 웃겨. <laughs> 아님 돌돌말이 놀이나 할까?
제가요? 하지만 사탕마을 수비대 대령인 저는 캔디애플 장군님 명령만 따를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재판장님.
맞아. 나는 곧 자살할 거야. 이미 모든 준비가 끝났어. 혹시 더미라는 단어 들어봤어? 더미, 인형이란 뜻이지. 더미는 1949년에 우주 실험을 목적으로 개발됐어. 그 후 여러 가지 과학 실험에 쓰이다가 차량 충돌 실험에까지 사용되게 됐지. 키 178cm, 몸무게 78kg. 이건 차량 충돌 실험용 더미의 신체 지수야. 그리고 또 현재 나의 신체 지수야. 내 아버지는 유명한 자동차 엔지니어야. 회사에서 엔지니어로서는 매우 드물게 임원 자리까지 올랐지. 아버지가 하는 일 중엔 차량 충돌 테스트가 있어. 테스트를 지켜본 후에 차량 속의 더미가 얼마나 부서졌는지 확인하는 거야. 단언컨대 아버지에게 자식인 나는 또 다른 실험용 더미나 다름없었어.
뭐? 우리가 데이비 패터슨 노래를 드디어 받는 거야? 어? <laughs> 뭐라고? 그럼 우리 앨범은 어? 아, 야야, 뭐라는 거야 저 인간 지금? 아우, 진짜 이것들이 씨. 나하고 재계약 안 한대? 아니, 무슨 소리야 그게?
무지 맛있고 달콤한데 나. 야, 맛있다. 최고야. <laughs> 다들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 배부터 채우고 <laughs> 정글도 나쁘지 않은데. 무슨 소리지?
꺼진 불도 다시 보자! 터져버려! 빠샤! 트리! 히퍼! 불다람쥐! 녹아라! 홍영! 레이징! 나인! 투! 둘! 셋! 넷! 컴퍼니! 더 이상 못 참겠다! 다른 전선을 찾아보시는 게, 예, 알겠습니다. A12구역에 블랙 에너지가 나타났습니다. 빵을 먹은 아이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laughs>
너 힘들지?
땀도 안 나거든? <laughs> <laughs> 톰비! 너 생각보다 느리다! 아, 그만해, 톰비.
오, 예.
그만하라니까. 난 나중에 출발해도 이겨.
일이지. 말해보게. 일이 이렇게까지 커질 줄이야. 역대 최대 규모의 차원문을 강남 상공에 출현시키는 것. 차원종들의 목적은 처음부터 그거였어. 차원종 세력은 처음부터 그걸 노리고 지부장과 협력했던 거였어. 헤카톤 케일은 그걸 위한 도구였고. 그래, 어떻게든 차원문을 닫아야만 해. 하지만 현재로서는 뾰족한 방법이 없는 게 사실이야. 특수망원경으로 관측한 결과 이미 차원문 내부에 대규모의 차원종 영토가 접근해 있는 게 확인됐어. 아마도 놈들은 지금 자신들의 영토 그 자체를 차원문을 통해 통과시켜서 이곳 강남에 낙하시키려는 것 같아. 그렇게 되면 저 압도적인 질량과 차원 압력에 의한 반발력으로 인해 강남은 괴멸되고 말겠지. 나홀로 차원종들은 지상 침공을 위한 새로운 거점을 확보하게 될 것이고 말이야. 그렇다고 차원문 안에 무작정 위상 입자포나 위상 관통탄 같은 걸 발사할 수도 없어. 데미플레인 근처에 강력한 척력장이 전개되어 있기 때문이지. 그리고 설령 척력장을 뚫고 데미플레인을 파괴하는 데 성공한다고 해도 데미플레인에서 떨어지는 오염물질과 파편이 강남을 뒤덮을 거야. 함부로 내 이름을 부르지 마, 리안!
네, 반다이님.
하, 잡힐 것 같아? 누가 블랙미러의 동료가 될까봐? 절대 잡힐 순 없지. 야, 레드홀? 아, 알았어. 잡혀버린 이상 하는 수 없지. 이봐, 여기는 우리 백사장인데 너희들 지금 여기서 뭐하는 거야? 아이고야, <laughs> 아프잖아.
오케스트라 발췌곡 중에 하나 찾아서 하면 되는 거지? 응? 지정곡? 파가니니. 아, 파가니니. 이 빌어먹을 놈의 파가니니. 아, 카프리스 중에서 단순히 기법을 보겠다는 게 아니야. 파가니니를 연주하려면 기교 이상의 뭔가가 있어. 그걸 보겠다는 건데, 근데 그게 뭔지를 모르겠다. 그때는 됐는데 지금은 안 돼. 안녕하십니까. 유나의 어머니. 그녀는 50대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의 탄력과 윤기, 여유를 갖고 있었다.
<laughs> 드디어 어마어마한 발명품이 완성됐다. 어디 시험을 해보실까? 아이고! 이번에야말로 틀림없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고! <laughs> 카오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장치인지 알아? 와치카들의 인공지능 칩에는 절대 주인을 공격할 수 없는 봉인이 걸려있지만 이 전자신호 교란 장치를 사용하면 정신을 못 차리고 주인을 공격하게 된단 말이다. 이것만 있으면 진호 녀석쯤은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지. 잘 봐. <laughs> 제대로 맞았어. 이 경기는 나의 승리다. 뭐야? 이럴 수가. 분명히 최대 파워로 공격했는데. 어떻게 저 공격을 막을 수 있는 거야? 카이, 언제까지 날 무시할 셈이냐? 진호 녀석을 반드시 이겨서 내 실력을 인정하게 만들어주마!
<laughs> 이번 도전자가 너냐? 네 녀석 따위는 30초 안에 부숴주마! 이 건방진 녀석이! 파이어 크러쉬 발동! <laughs> 넌 이제 끝이다! 산산조각을 내주마! 터보 미사일 발사!
아, 도망가도 소용없어. 백만장자 순금빔 발사! 블루 드래곤인가? 그렇다면 무적의 방패로 대응해주지.
블루 드래곤이란 것도 밀리언의 방어력 앞에선 무용지물이군. 자, 그럼 이제 슬슬 끝내볼까? 다이아포 발사! 각오해라. 어? 다음 경기에서 널 부숴버릴 테니까. 지저분하게 노는 건 여전하군. <laughs> 멍청한 녀석들. 너희들이 알고 있던 레온은 이제 없다. 날 괴롭힌 녀석들을 다 부숴버릴 거야.
뇌출혈로 쓰러지면서 애가 180.
오, 이거 꿀맛이네. 당연하죠. 제 이름은 해보세요. 제 이름이요. 목 뒤쪽에서. 헨리 아저씨, 욕을 하실 줄은 몰랐어요. 아, 저도 이름이 있긴 한데 아마 발음하기 만만치 않으실 거예요.
아무리 사내가 배짱 부리며 하는 것이 노름이라지만 나라에서도 금지하는 것이... 예? 아, 아닙니다. 서책방에 가면 됩니다. 손가락이요? <laughs> 아, 예? 뭐라고요? <laughs> 진심이십니까? 위드 여러분, 잘들 있었지? 고맙지만 칭찬해봤자 아무것도 안 나오거든. 멋지고 박력 넘치는 발가락이 굽어져서 움직임도 둔해질까봐 많이 걱정했는데. 아참, 그렇지. 이 얘긴 됐고. 너희들 잠깐 시간 괜찮니?
그게 와우! 들고 있어. 무기를 만들어야 할 것 같아. 아빠가 장비를 어디에 두시더라? <laughs> 여기서네. 오늘 내가 진짜 운이 없었던 거 너도 기억하고 있지? 아, 멈춰! 저기가 무슨 버스 놓쳐서! 너 대단하다. 예상보다 실력이 더 좋은걸? 덕분에 참 즐거웠어. 까먹을 뻔했네. 본부 동료과는 작별을 고하라고. 가제트도 안녕이지.